슈아, 안녕하세요. 첼시 슈림프입니다. 네, 오늘은요, 지난 시즌에는 첼시의 아픈 손가락이었지만 이번 시즌 똑똑한 선수가 똑똑한 감독을 만나면 얼마나 멋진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지 정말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첼시의 오 번, 첼시의 패스마스터 조르지뉴 프렐로 선수 시즌 리캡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플레이어 프로필 언제나처럼 털고 들어가겠습니다. 이름은 조르지뉴고요. 원래 이름은 조-, 뭐 어떻게 읽어야 되죠?
Jorginho.
조지 루이스 프렐로 필로. 네, 브라질 이름입니다. 우리나라 이름은 조진호고요. 유사품으로는 이진호, 빈진호가, 네, 죄송합니다. 포지션은 중앙 미드필더 혹은 수비형 미드필더가 소화 가능한데 오늘은 제가 조르지뉴의 포지션을 수비형 미드필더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 왜냐면 대부분의 통계 사이트에서도 조르지뉴의 위치를 근거로 조르지뉴의 포지션을 수비형 미드필더라고 보고 있고, 실제로 이 선수가 패스에 특화된 선수긴 하지만 그렇다고 수비적인 롤을 아예 수행하지 않는 선수도 아니거든요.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래서 오늘 조르지뉴의 포지션은 수비형 미드필더로 통칭하게 될 거고요. 국적은 이탈리아, 브라질 이중 국적입니다. 국가대표는 이탈리아를 선택한 게 결국에는 좋은 선택이었다는 게 좀 증명이 되고 있어요. 이탈리아에서 지금 워낙 중원의 핵심으로 거듭나고 있고, 브라질에는 이제 파비뉴나 카세미로 같은 선수들이랑 롤이 겹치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전을 확실하게 차지하기는 좀 어려웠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생년월일은 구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입니다. 이십팔 세고요. 키는 백팔십 센티미터입니다. 뭐 우리나라 오면 굉장히 큰 키인데 유럽에서 축구 선수들 사이에 서 있다 보니까 되게, 되게 작은 느낌이었죠, 조르지뉴의 키가. 근데 뭐 사실은 작은 키는 아니었고, 이적료는 오천칠백만 유로로 나폴리에서 넘어왔습니다. 이때 당시에 역시 상당히 비싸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 이후에 선수들이 왔다 갔다 하는 가격을 보니까 오천칠백만 유로는 뭐 어디서 명함도 못 내밀 수준이더군요. 그래서 뭐 지금 생각하면 조르지뉴의 몸값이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급은 십일만 파운드, 약 일억 육천만 원 받아가고 있고요. 첼시에서는 고액 주급에 해당하는 편이긴 한데 빅클럽 때 주전 선수 치고 막 많이 주급을 받는 선수는 또 아닙니다. 뭐 주급은 적당히 받고 있다고 보이고요. 특이사항은 어머니께 축구를 배웠습니다. 조르지뉴 어머니가 축구를 진짜 잘하세요. 그래서 영상 같이 축구 트레이닝하는 영상도 있는데 보면은 정말 볼 컨트롤이 브라질리언이십니다. 저보다 축구를 잘하실 것 같고, 어, 조르지뉴가 어릴 때부터 어머니께서 손잡고 조르지뉴를 해변가로 끌고 가서 공이랑 조르지뉴 딱 둘이 가가지고 축구를 하면서 놀았다고 해요. 어, 이 선수가 부모님께서 이혼을 하셨어요, 어릴 때. 근데 그런 다음에 어머니께서 조르지뉴의 축구 선수로서의 발전에 정말 전폭적인 지원을 어려운 와중에도 해주십니다. 이탈리아로 이민 와서 엘라스 베로나 유스팀에서 활약을 할 때도 조르지뉴가 축구화나 여러 축구 용품들을 사기 위한 비용을 댈 수 있도록 어머니께서 굉장히 힘든 일들도 마다하지 않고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 조르지뉴를 뒷바라지를 되게 많이 해주신 것 같더라고요. 첼시 팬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한 영상이 있는데, 이 조르지뉴랑 어머니랑 같이 첼시 오피셜 스토어에 들어가서 조르지뉴의 이름이 마킹된 유니폼을 보는 그런 영상인데, 어머니께서 딱 그 유니폼을 보시자마자 약간 눈시울이 붉어지시더니 울컥해서 조르지뉴를 딱 끌어안고 포옹하면서 눈물 흘리는 장면이 있어요. 근데 벅차올라서 말씀도 제대로 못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장면을 보면서 아, 이 선수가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구나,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구나, 얼마나 힘들게 이 자리까지 왔구나라는 게 좀 느껴져서 저도 되게 뭉클했고 좀 이 선수에 대한 호감이 되게 많이 생기는 계기가 됐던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네, 또 한 가지 특징은 이 선수가 게임 진짜 개 좋아합니다. 그래서 첼시의 유스 출신이고 나폴리로 임대를 가서 뛰었던 나다니엘 찰로바 선수가 나폴리에서 뛸 당시에 조, 조르지뉴의 그 룸메이트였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인터뷰를 한 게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진호 형이요? 제가 나폴리 있을 때 룸메였는데 게임 졸라 많이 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장난이었겠죠. 네, 물론 장난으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겠지만 조르지뉴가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경기 전날 찰로바가 이제 자고 컨디션 관리를 좀 해야 되는데 조르지뉴 게임 소리 때문에 잘 수가 없었다라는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조르지뉴가 경기 전날 이제 비디오 게임을 하는 게 좋은 징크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경기력을 좋게 유지하기 위해서 게임을 하는 것 같고, 보기보다 많이 뛰는 선수고 첼시에 온 지 이 년차 만에 부주장 타이틀을 달았을 정도로 리더십도 꽤 있는 선수입니다. 이적시장 평가액은 현재 육천오백만 유로로 평가가 되고 있고요. 약 팔백팔십억인데 놀라운 게 퓰리식에 이어서 첼시에서 공동 이 위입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모든 선수들 중에서 이 위고요. 어, 조르지뉴보다 유일하게 비싼 이탈리아 선수는 함께 중앙 미드필더 조합을 형성하고 있는 마르코 베라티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수비형 미드필더 중에서 어, 정말 놀랍지만 오 위에 해당하는 몸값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로드리, 파비뉴, 카세미루 이런 선수들을 제외하면 조르지뉴가 가장 비쌉니다. 그만큼 월드 클래스에 근접한 미드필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조르지뉴의 스탯 리뷰인데요. 언제나처럼 조르지뉴의 스탯을 가지고 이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그리고 이번 시즌 어떤 활약을 보여줬는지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굵직한 것부터 보자면 서른일곱 경기 나왔습니다. 이게 팀 내 최다 출전이고요. 그리고 일곱 골과 두 개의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일곱 골 중에 여섯 골이 피케이인데 여섯 번 피케이를 차서 여섯 번 다 넣었어요. 그리고 유일하게 피케이가 아닌 골은 런던 라이벌 아스날을 상대로 결승골로 기록했던 골이었고요. 굉장히 순도가 높은 골들을 많이 기록해줬던 조르지뉴고요. 페널티킥을 얻었을 때 이제 정말 믿을 수 있는 피케이 taker가 있다라는 것 자체로 팀에게는 상당한 플러스 요소가 되고 있는 조르지뉴입니다. 네, 그리고 경고를 열세 번 받았는데 퇴장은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적재적소에서 파울을 잘 했고 경고를 받은 이후에는 그날 경기에 카드 관리를 굉장히 잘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경고가 많아서 이 선수가 좀 공격성이 짙고 약간 흥분을 잘하는 선수인가 라고 보이기도 하지만 조르지뉴의 경고 십삼 회는 사실은 팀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파울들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다음으로 패스 성공률인데요. 패스 성공률 팔십팔 퍼센트입니다. 뭐 언제나처럼 패스에는 거의 뭐 이론의 여지가 없이 좋은 선수죠. 작년 시즌보다 약간 패스 성공률이 줄어든 감은 있지만 이번 시즌에는 좀 더 모험적인 패스를 많이 하는 모습의 조르지뉴예요. 사리볼보다 램파드볼이 더 직선적이고 전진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그 속에서 조르지뉴도 어, 상대의 수비 뒷공간을 직접 노리는 패스들을 많이 수행하다 보니까 패스 성공률은 좀 떨어졌던 그런 경향이 있죠. 하지만 찬스 크리에이션이라든지 아니면 뭐 도움이라든지 이런 공격적인 스탯들은 그만큼 더 늘어났기 때문에 어, 절대 패스가 작년보다 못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네, 다음은 수비 스탯인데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가장 주안점을 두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조르지뉴 수비 못한다는 말 없어지게 하는 겁니다. <laughs> 물론 이 영상 많이 보시지 않아가지고 제가 이런 말을 하든 말든 조르지뉴에 대한 여론이 크게 바뀌진 않을 거예요. 근데 아무튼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큼은 조르지뉴한테 수비 못한다는 말씀 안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내용을 넣었는데, 한 경기당 평균 이 점 이 회 인터셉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살표로 표시된 바로 이 부분인데요. 어, 이거를 리그의 다른 선수들이랑 비교를 해보면 조르지뉴의 기록은 전체 오 위에 해당합니다. 조르지뉴보다 위에 있는 선수는 디에고 리코, 윌프레드 은디디, 에티엔 카푸, 맷 타겟 정도인데 이 중에서 은디디를 빼면 전부 다 십 위권 아래에 있는 팀들이죠. 그러니까 수비 상황이 많았던 팀들에서 인터셉트도 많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유일하게 탑 사 안에 들어가는 윌프레드 은디디는 지금 레스터에서 캉테의 빈자리를 완벽하게 메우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뛰어난 수비형 미드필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은디디만큼이나 좋은 수비 스탯을 보여준 조르지뉴에게 수비를 못하는 선수다라고 말하는 건 사실 어폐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이제 조르지뉴의 heatmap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선수가 가운데에 시뻘겋게 물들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일반적인 미드필더, box to box 미드필더라면 가운데도 뭐 시뻘겋지만 상대 박스 안쪽으로 침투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하프 스페이스라든지 상대 박스 안쪽에 빨간색이 칠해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조르지뉴는 그런 게 전혀 없죠. 그러니까 이 선수가 보기보다 수비적인 성향이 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 박스 안으로 침투하기보다 첼시가 공격을 전개할 때 후방 지역에 머물면서 동료들에게 패스를 전달해주는 롤에 치중을 하는 조르지뉴죠. 그렇기 때문에 첼시가 공을 끊겼을 때 상대가 이제 밀고 올라오면 다른 동료들보다 조르지뉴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서 역습 상황에서 조르지뉴가 일 차적인 수비를 많이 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르지뉴의 수비적인 공헌을 이번 시즌 절대 무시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네, 다음으로 뭐 조르지뉴가 가장 잘하는 부분이죠. 패스인데요. 네, 짐작하셨다시피 전체 선수들 중에서 경기당 패스 횟수가 사 위에 해당하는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칠십일 점 육 회입니다. 조르지뉴보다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는 버질 반다이크, 아, 페르난지뉴, 로드리 이런 선수들은 전부 다 리버풀이나 맨시티의 선수였고요. 절대극강 두 팀을 제외하면 다른 팀 선수들 중에서는 조르지뉴가 가장 많은 패스를 기록했습니다. 전혀 놀랄 일이 아니죠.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 이제 조르지뉴의 베스트 퍼포먼스 한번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저는 뭐 망설임 없이 골랐는데요. 조르지뉴의 베스트 십일월 이일 왓포드전이었습니다. 자, 왜 이 경기를 골랐느냐? 스탯을 보시면 좀 동의가 되실 것 같아요. 마우스 따라서 보시면 되는데 조르지뉴 지금 패스 백이십오 개 기록했습니다. 패스 성공률 구십삼 점 육 퍼센트고요.
평소에 자기의 패스 스탯도 좋은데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패스 스탯을 보여줬던 왓포드전이었습니다. 롱볼 열 개 시도에서 그 중에 여섯 개 적중시켰습니다. 롱볼 시도도 굉장히 많았고 그만큼 왓포드 수지, 수비진을 바쁘게 움직이게 만들었던 조르지뉴예요. 그리고 수비적인 부분에서의 스탯을 보면 인터셉트를 세 개를 기록합니다. 태클도 두 번, clearance도 한 번 기록하면서 수비적인 공헌도 굉장히 컸던 조르지뉴입니다. 뭐 기록 보는 것보다 그냥 플레이를 딱 보는 게 더 감이 오겠죠? 무엇보다 이날 경기에서 압권이었던 건 조르지뉴의 어시스트인데요. 네, 너무나 유명한 장면입니다. 이번 시즌 첼시에서 나왔던 모든 패스 중에 가장 압도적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패스가 나왔죠. 저는 딱 이게 경기 시작하자마자였거든요. 보면서 소리 질렀습니다. 와! 하고 소리를 질렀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수비하는 장면도 가져와 봤는데요. 네, 이렇게 수비를 열심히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베스트 퍼포먼스 간단하게 살펴봤고, 다음으로 볼 건 조르지뉴에 대한 총평입니다. 총평 뭐 짧게 들어가죠. 마르코스 알론소의 칠 점 칠오 점, 과연 조르지뉴가 넘을 수 있을까요? 네, 축구력은 십 점 만점에 팔 점이었습니다. 굉장히 좋았죠. 어, 지난 시즌에 조르지뉴가 압박이 자신에게 집중되면 그 압박을 풀어나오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첼시의 공격 자체가 답답해지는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이번 시즌은 조르지뉴의 그런 빌드업에서의 부담감을 코바치치라든지 아니면 안쪽으로 좁혀 들어오는 윙어들이 되게 많이 덜어줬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조르지뉴는 좀 더 넓은 공간에서 자기가 잘하는 패스를 더 정확하게 보여줄 수가 있었죠. 수비적인 면에서의 기여도 절대 무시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조르지뉴의 축구력 십 점 만점에 팔 점, 높은 점수 줬고요. 부상 이력은 십 점 만점에 십 점입니다. 뭐 이 선수가 정말 많은 경기를 뛰었고 출전 시간도 많지만 단 한 번도 잔부상조차 당하지 않으면서 풀시즌을 소화해줬다는 점에서 정말 박수를 보내줄 만한 시즌이었고, 어, 철강왕이에요. 아스필리쿠에타랑 같이 첼시에서 최고의 철강왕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몸 관리를 잘하는 선수입니다. 근본 십 점 만점에 구 점 줬습니다. 일단 어머니랑 사이가 좋고 효자라는 점 플러스 요인이 됐고요. 물론 그것보다도 램파드 감독이 조르지뉴를 칭찬할 때, 아, 이 선수는 드라이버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드라이버가 처음에는 뭔 소린가 생각을 했는데 드라이버가 운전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차에다가 다른 선수들을 태우고 조르지뉴가 운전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팀의 방향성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선수, 팀을 전체적으로 리딩해 줄 수 있는 선수라는 부분이거든요. 지금 첼시 선수단은 전체적으로 리더가 좀 부족해요. 소리를 지르고 선수들의 자리를 잡아주고 약간 멘탈적으로 좀 깨워주고 이런 플레이를 해주는 선수들이 좀 부족한데 조르지뉴가 그 역할을 좀 잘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램파드 감독도 아마 망설임 없이 언어 장벽이 아직까지도 있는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바이스 캡틴을 준 것 같고요. 다음으로 가성비인데 십 점 만점에 육 점 줬습니다. 가성비가 나쁜 선수도 아니지만 좋은 선수도 아니다라는 점에서 육 점을 줬고요. 총점은 팔십구, 육 평균을 내면 팔 점 이오 점.
지금까지 베스트 점수가 나왔습니다. 현재 일 위로 올라서는 조르지뉴입니다. 네, 다음으로 조르지뉴의 넥스트 시즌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즌 과연 조르지뉴 어떻게 될까요? 네, 일단은 사리 감독이 계속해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지독하죠, 이 아저씨. 네, 지금 유벤투스에서 조르지뉴의 롤을 수행하고 있는 선수는 피아니치인데요. 일단은 피아니치가 사리 감독의 마음에 백 퍼센트 들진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잘하는 선수거든요. 이번 시즌의 활약도 좋았고, 하지만 사리가 자신의 이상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조르지뉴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유벤투스가 아무래도 이번 시즌에 압도적으로 스쿠데토를 따낼 수 있는 퍼포먼스는 아니었기 때문에 사리도 아무래도 좀 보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 그 점에서 이제 조르지뉴를 좀 데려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조르지뉴의 에이전트가 아, 유벤투스 간다, 유벤투스 뭐 좋은 클럽이다, 뭐 유럽의 챔피언 될 수 있는 클럽이다, 조르지뉴는 그걸 원한다, 뭐 이런 식으로 아가리를 계속 털긴 텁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좀 조르지뉴의 계약 보너스를 위한 약간 밑밥인 것 같고, 사실상 조르지뉴가 팀을 떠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조르지뉴가 남는다는 가정하에 다음 시즌 첼시의 미드필드 라인업을 좀 구상을 해봤는데요. 먼저 일단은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거는 램파드 감독의 플랜 A라고 할 수 있는 사삼삼입니다. 다음 시즌에도 아무래도 사삼삼으로 경기에 많이 나설 가능성이 높고요. 첼시라는 팀이 중원에 굉장히 depth가 두텁고 선-, 좋은 선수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조르지뉴가 자신의 주전 자리를 확고하게 지킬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사삼삼 포메이션에서 자신의 역할이 굉장히 뚜렷하고 독보적이기 때문이죠. 센터백에서 공을 받아서 앞쪽에 있는 선수들에게 공을 전달해주는 이런 빌드업 플레이에 어떻게 보면 연결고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로는 첼시에서 조르지뉴가 거의 최고죠. 그런 면에서 아마 사삼삼 포메이션에서는 조르지뉴가 아무래도 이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넘버원 자원으로서 계속해서 주전 자리를 공고히 지킬 것 같고요. 이 선수의 자리를 위협할 수 있는 선수가 한 명 있죠. 네, 이번 시즌 마지막 머지사이드 팀들 두 팀과의 경기 리버풀 에버튼전에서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어쩌면 조르지뉴보다 나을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까지도 심어줬던 바로 이천일 년생의 빌리 길모어 선수입니다. 다음 시즌에 아마 조르지뉴가 일 번 옵션, 빌리 길모어가 로테이션 혹은 교체 자원으로 이제 활용, 활용이 되면서 사삼삼 포메이션의 피봇 역할을 좀 맡을 것 같고요. 사삼삼이 아니면 첼시가 이제 투볼란테를 서는 경우를 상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즌 램파드가 굉장히 많이 썼던 전술들이기도 하죠. 사이삼일도 많이 썼고 삼사이일도 플랜 B로 많이 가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투볼란테로 나올 때는 과연 조르지뉴가 어느 정도의 입지냐 생각을 해봤을 때 투볼란테에서 일 번 옵션이 될 수 있는 선수는 당연히 코바치치겠죠. 네, 코바치치가 일단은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시즌이었고, 코바치치의 다음 가는 옵션으로 아무래도 조르지뉴 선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상에서 복귀한 캉테 선수가 있겠고, 이 세 선수가 아마 주전 자리를 놓고 가장 치열하게 경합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캉테 말고도 이제 부상에서 돌아오는 로프터스 치크도 있고요. 빌리 길모어도 투볼란테에서 기용이 될 수가 있는 선수고요. 그리고 임대가 있지만 바카요코 역시 임대가 있지만 마리오 파살리치, 이번 시즌에 아탈란타와 함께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파살리치이기 때문에 첼시에 돌아와서도 분명히 롤을 부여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첼시랑 최근에 장기 계약도 체결을 했고 아무래도 다음 시즌에는 램파드 감독의 계획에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중원 미드필더 자원의 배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왜 바클리랑 마운트 얘기 한마디도 안 하냐고 의아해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바클리랑 마운트 둘 다 중원에 설 수 있는 선수들인데요. 제가 여기 깜장색으로 표시해 놓은 점들 있죠? 아마도 바클리랑 마운트의 롤은 그 깜장색으로 표시된 점들에서 벌어질 것 같습니다. 사삼삼이라고 하면 mezzala role이죠. Mezzala role에 적합한 선수들이고 사이삼일에서는 어, 넘버 텐 자리를 놓고 아마 이 두 선수가 경, 경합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마운트 같은 경우에는 넘버 텐뿐만 아니라 측면 자원으로도 활용이 될 수 있는 선수고요. 삼 사 이 일에서는 중앙 미드필더 두 명 위에 있는 측면 미드필더들로 바, 마운트와 바클리가 기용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어, 조르지뉴랑 직접적인 포지션 경쟁자로 보긴 어려워서 어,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바클리 편 그리고 마운트 편에서 더 자세히 살펴볼 테니까요. 그것도 좀 기대를 해주시고요. 뭐 이 정도로 조르지뉴의 다음 시즌 한번 예측을 해봤고요. 투볼란트를 서든 사삼삼을 서든 조르지뉴는 지금 첼시에서 확고한 주전이다 라는 거 뭐 변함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즌에도 조르지뉴가 변함없는 활약을 보여주길 바라는 마음, 그리고 사리 감독이 뭐 침을 존나 바르고 있지만 절대 가지 않길 바라는 마음 담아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다음으로 살펴볼 선수는 첼시의 육 번을 달고 있는 선수를 찾아봐야 되는데, 제가 이거 육 번을 달고 있는 선수가 누구지 생각을 해보니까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왜 생각이 안 나지 생각해보니까 없더라고요. 원래 드링크워터의 번호인데 드링크워터가 임대를 가면서, 예, 지금 첼시는 육 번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 번 조르지뉴 다루고 바로 칠 번으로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칠 번 선수 뭐 말이 필요 없죠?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저도 좋은 하루 되겠습니다. 슈바!